아, 엄청 좋아하죠, 나고가.
따따따따따따.
아까 여기서 이 노래 들으면서 춤추셨잖아요. 살짝 보여주세요.
매년 십이월 달력을 넘길 때마다 <laughs> 이 노래 진짜 좋죠.
끝이에요? 좀 더 보여주세요.
해봐도 올 때마다 다른 척해도 아이고 태어나지 않은 거야. 하지만 네가 있는 이번 이 겨울은 다르잖아. 우리는 캐롤 날 울리지를 않아. 이제는 나도 크리스마스가 좋아.
좀 흔들리시겠어요?
니는
예!
이 노래 진짜 좋아요. 저 무대도 진짜 열심히 찾아봤어요. 너무 진짜 다들 너무
너무 예쁘세요, 진짜.